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예 전문 소식은 역시 돌곰별곰TV. 돌곰별곰티비의 모든 영상은 전세계 언어의 자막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유튜브 설정을 통해 자막 기능을 활성화하세요. 안녕하세요. 돌곰별곰티비의 별곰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강다니엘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소식입니다. 강다니엘이 사복 패셔니스타로 등극했습니다. 지난 십이일 아이돌픽 측에서는 패피의 계절이 왔다, 사복 패션 원탑 아이돌은 이라는 주제로 진행한 스페셜 투표 결과를 공개했는데요. 공개된 결과 강다니엘이 만 오천팔백삼십일 표를 획득해 일 위를 차지를 했습니다. 또한 강다니엘은 아이돌픽 위클리 투표와 삼십삼 회 전광판 이벤트에서도 남자 아이돌 개인 부문 일 위를 차지하며 총 삼 관왕을 달성을 했습니다. 와우! 축하드립니다. 자, 이어서 두 번째 소식인데요. 강다니엘이 최애돌 기부천사로 선정이 되었습니다. 같은 날 최애돌 측에서는 세계 팬분들의 열렬한 투표를 통해 강다니엘이 명예전당 누적순위 일 위에 올라 제육십일 대 기부천사로 선정이 되었다고 밝혔습니다. 강다니엘은 남자 개인 부문 누적순위 일 위를 함으로써 기부천사로 등극하게 되었는데요. 무려 강다니엘은 십사 개월 연속을 기록하며 지금까지 기부천사 삼십일 회, 기부요정 이십구 회로 총 육십 회 기부하여 누적 기부금액 삼천만 원을 기록했습니다. 십사 개월 연속 정말 대박이네요. 자, 세 번째 소식입니다. 강다니엘이 일 년여 만에 오래 살고 볼일에 스페셜 엠씨로 출격하게 됩니다. 와, 이거 정말 좋은 소식인데요. 앞서 강다니엘은 지난해 십일월 케이비에스 해피투게더 쓰리 스페셜 엠씨로 나섰던 바 있는데요. 오래 살고 볼일은 대한민국 최초의 시니어 모델 오디션 프로그램입니다. 오디션 프로그램의 스페셜 엠씨라, 아, 이거 진짜 대박인데요. 오래 살고 볼일은 총 이천팔십구 명의 지원자 중 최종 오십사 인을 선발해 첫 회에서 화려한 라인업을 공개하는데요. 오늘 십삼 일 방송 관계자 측에 따르면 강다니엘은 엠비엔 새 예능 오래 살고 볼일 어쩌다 모델의 스페셜 엠씨로 합류하게 되었습니다. 이어 강다니엘은 진행된 녹화에 참여해 자신만의 오디션 노하우를 전해주는 등등 다방면에서 활약을 했다고 덧붙였습니다. 강다니엘은 훤칠한 키와 비율 등 모델 못지않은 비주얼과 패션 센스로 유명하고 다양한 브랜드의 모델로 활약하고 있는데요. 트렌드한 시니어 아이콘을 뽑는 데 있어 그만의 남다른 기준과 안목은 무엇일지가 관전 포인트입니다. 이에 관하여 연예계 관계자 측은 강다니엘은 시니어 도전자들에게 용기를 북돋아주고 긴장감 넘치는 현장에 활력을 불어넣었다며 당시의 녹화 분위기를 전했습니다. 엠비엔 오래 살고 볼일은 오는 십팔 일 오후 여섯 시에 첫 방송이 되고요. 강다니엘이 스페셜 엠씨를 맡은 녹화분은 시월 중에 공개가 된다고 하니까요. 이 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건 정말 꼭 봐야겠죠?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자, 마지막 소식입니다. 강다니엘이 출격한 이천이십 아시아송 페스티벌이 에스비에스로 편성이 되었습니다. 최근 이천이십 아시아송 페스티벌은 오는 십육일 오후 다섯 시 오십 분 에스비에스를 통해 방송이 된다고 밝혔습니다. 올해 아송페는 코로나십구로 인해 국가 간의 이동이 제한적인 상황이라 비대면으로 진행이 되었었는데요. 이는 아시아의 아티스트들이 팬들을 찾아가는 구성과 경주타워를 배경으로 꾸민 스테이지를 넘나드는 연출을 통해 세계 각국의 팬들에게 위로와 희망의 메시지를 전달했습니다. 특히 강다니엘은 경주 읍성에서 환상적인 무대를 완성한 바 있는데요. 해당 무대는 오는 십육일 오후 다섯 시 오십 분 에스비에스를 통해 방송이 되며 오는 십칠일 오후 여섯 시에는 에스비에스 엠티비, 그리고 오는 십팔일 오후 아홉 시에는 에스비에스 필 채널을 통해 방송이 되니까요. 이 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한편 강다니엘은 시월 둘째 주 베스트 아이돌 차트에서 무려 이십사만 삼천오십구 표를 얻으며 연속 일 위를 차지하기도 했습니다. 자, 이어서 돌곰별곰티비의 댓글 이벤트입니다. 먼저 닉네임 마젠타분께서 지난 영상에 댓글 남겨주셨는데요. 아차 백삼십삼 주 일 위 소식, 패딩 광고 투표 일 위 소식에 아송페 밤 이야기까지 감사합니다 별곰님이란 댓글 남겨주셨습니다. 앞으로도 다니엘에 대한 좋은 소식 꾸준히 계속해서 많이 전해드리겠습니다. 마젠타님 댓글 감사드리고요. 자, 이어서 강운리우 다니엘님께서 댓글 달아주셨습니다. 별곰님 오랜만이에요. 항상 강다니엘의 좋은 소식 감사해요 라는 댓글 남겨주셨습니다. 정말 오랜만입니다. 앞으로도 좋은 소식 많이 전해드리겠습니다. 자, 이어서 짱아님께서 댓글 남겨주셨는데요. 다니엘이 경주의 밤을 물들였지요. 경주의 밤과 다니엘의 밤이 배경과 함께 다니엘의 음색으로 환상적이었습니다 라는 댓글 남겨주셨습니다. 와, 정말 강다니엘의 밤 무대 정말 대박이었죠. 이번에 에스비에스에서 방송이 나온다고 하니까요. 다들 한 번씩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어서 레이케이님께서 댓글 남겨주셨는데요. 경주 읍성 안에 국보급 인간문화재 강다니엘님이 밤 노래를 선사했죠. 진짜 환상적이었어요. 한 곡만으로도 여운이 남는 무대라는 댓글 남겨주셨습니다. 정말 한 세 번은 돌려본 것 같습니다. 자, 댓글 너무 감사드리고요. 이 외에도 댓글 남겨주신 모든 분들 감사드립니다. 화제가 되었던 강다니엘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려 봤습니다. 여기서 잠깐 여러분들의 최애 연예인분들이나 각종 정보 기사 등을 댓글로 요청해주시면 직접 선정하여 방송해드릴 예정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돌곰별곰티비의 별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